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오일 예, 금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칠이 퍼센트 올라서 이천사백구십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 오늘도 상승을 했고요. 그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 최근 보면 뭐 팔월 이일 하루 정도만 빠졌고요. 네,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거의 뭐 오르는 날이 훨씬 많죠. 네, 삼 일 연속도 올랐고요. 네. 그 수급이 좋아요, 지금. 네, 외국인이 조금씩 계속 돌아오고 있습니다. 오늘도 외국인이 삼천칠백억 사가지고, 네, 괜찮습니다. 이 주요 지표들도 지금 좋은데 오늘 보면 환율이 드디어 이제 천삼백 원 밑으로 빠졌습니다. 그래서 천이백구십팔 원 이렇게 됐는데, 네, 환율도 지금 좋죠. 이 환율이 이렇게 빠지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을, 어, 더 사게 됩니다. 이제 환차 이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환율이 이렇게 빠지는 추세로 가면, 어, 더 주식을 이제 매수가 들어오겠죠. 그리고 또 더블유티아이가 이제 구십 불 밑으로 빠졌습니다. 그래서 팔십구 불 이렇게 되고 있는데, 네, 그래서 이제 원유 가격이 이 참 부담스러웠잖아요. 예, 근데 이제 팔십구 달러 되니까 이제 인플레에 대한 이런 부담도 많이 줄어들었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지표들이, 어, 좋게 나오면서, 음, 계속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어제 뭐 미국장 같은 경우는 약간, 어, 조정을 받긴 했는데 거의 뭐 영 점 이 퍼센트, 어, 얼마 안 빠졌고요. 나스닥은 올랐습니다. 영 점 사 퍼센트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뭐 쉬어가는 정도라고 생각이 되고요. 다우지수가 삼만 삼천을 앞두고 있네요. 조금만 더 올라가면 삼만 삼천이 될 것 같아요. 에스앤피 같은 경우도 사천이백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 다우 삼만 삼천, 에스앤피 사천이백 정도가 오게 되면 이제, 어, 하락한 거에 거의 절반 정도를 되돌리는 셈이 됩니다. 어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 좀 하락한 거 절반 되-, 되돌리기에는 멀었죠. 이 삼천삼백에서 이천이백 대까지 빠졌었는데 절반 정도를 되돌린다고 하면 한 이천팔백, 어, 요 정도가 되고, 되는 것 같네요. 이천칠백, 팔백 정도 수준까지 와야지 이제 절반 정도 되돌리는 건데, 어, 거의 아직도 뭐 이백에서 삼백 포인트가 더 올라와야 되죠. 그래서 뭐 미국 시장에 비해서는 이 반등세가 우리나라가 많이 반등폭이 약하긴 하지만은 뭐 또 시장이 계속 안정되는 게 보이면, 어, 한꺼번에 이렇게 따라갈 수도 있어요. 네, 그래서 코스피 지수에 대해서 좀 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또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네이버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. 이 최근에 네이버가 계속 안 좋았죠. 네, 그래서, 어, 보면 이 최고점이 사십육만 원대까지 갔었는데 거의 반토막이 났었고요. 반토막이 나온 다음에 이제 조금 올라왔는데, 어, 근데 실적이 예상대로 안 좋게는 나왔습니다.
어, 지난번에 이제 카카오 실적이랑 이제 좀 비교가 되는데, 어, 매출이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어요. 그래서 카카오가 삼십 퍼센트대 증가했으니까 지금 카카오보다는 좀 못한 거죠. 그래도 매출 증가율 이십 퍼센트는 나쁘지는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외형 성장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. 어, 역시 그리고 우려했던 대로 영업이익이 안 좋았어요. 영업이익이 영 점 이 퍼센트 늘어서 뭐 줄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뭐 삼천억 이 정도 하긴 했는데, 어, 이제 영업이익률은 상당히 떨어졌죠. 매출에 대해서. 지금 이조 매출에 삼천삼백억 정도면 영업이익률이 거의 한 십오 퍼센트, 십육 퍼센트밖에 안 나오네요. 그래서 이익이 상당히 지금 떨어졌기 때문에, 어, 좀 실망스러운 실적은 실망스러운 실, 실적입니다. 근데 앞으로 이제 이 비용을 얼마나 줄이고 이렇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좀 올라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시간이 지나면 좀 비용이, 어, 줄기는 할 겁니다. 지금 우리나라 아이티 이런 서비스 업체들도 어떤 신규 인력 채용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좀 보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뭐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빠졌습니다. 네, 다른 종목들 보시면, 어, 오른 종목들이 그래도 많습니다. 어, 에너지 솔루션이 또 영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지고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최고점까지 왔어요, 거의. 네, 그래서, 어, 올해 이제 초에 삼십만 원에 이제 공모를 했었는데, 어, 초반에 이제 오십구만 원까지 이렇게 또 가기도 했었는데, 네, 그리고서 삼십오만 원까지도 빠졌었죠. 음, 그래도 공모가 밑으로 가진 않았습니다. 음, 그리고서 지금 다시 이렇게 상승세를, 어, 타고 있네요. 이차전지 섹터는 뭐 계속 지금 좋은 섹터기 때문에, 네, 상승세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. 엘지화학도 많이 올랐어요. 엘지화학은 오 퍼센트가 올랐는데, 네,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보면 이 이차전지 소재 부분이 이제 또 부각이 되, 되고 있죠. 양극재를 이제 파니까요. 그래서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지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. 어, 현대차도 사실은 괜찮은데 오늘은 빠졌네요. 현대차가 지금 이십만 원 수준에서 거의 지금 어떤 벽이 느껴지긴 합니다. 지금 이십만 원을 못 넘어가고 계속 이 십구만 원대에서 머물고 있는데, 어, 글쎄요. 좀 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음, 일단은 삼 분기, 사 분기가 계속 더 좋은지 그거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분기까지는 좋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계속 이어질 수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, 어, 의구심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그리고 또 셀트리온도 오늘 꽤 올랐고요. 사 퍼센트대. 셀트리온이 이제 이십만 원을 거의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은행주도 꽤 올랐습니다. 신한, 어, 신한은 일 퍼센트, 케이비가 많이 올랐네요. 사 점 칠 퍼센트, 하나금융지주도 이 퍼센트대 이렇게 올랐습니다.
어, 그리고 또 포스코가 굉장히 최근에 약했는데 오늘은 이 점 칠 퍼센트대 예, 반등을 했고요. 바이오 쪽, 아까 셀트리온도 좋았지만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사 퍼센트대 올랐고요. 고려아연이 또 칠 퍼센트대 이렇게 올랐고요. 한화솔루션 오 퍼센트대. 네, 이렇게 좀 많이 오른 주식들이 눈에 띕니다. 음. 지금 보면 또 다른 그 뭐 중국 상하이 같은 경우도 일 퍼센트대 오르고 있고요. 음, 니케이도 오늘 영 점 팔 퍼센트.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세계 증시가 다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미국 선물 같은 경우도 지금 약간 오르고 있죠. 영 점 이 퍼센트. 그래서 오늘 아깝게 뭐 이천오백 대를 가지는 못했겠지, 못했, 못했는데요. 어, 뭐 다음 주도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무난하게 이천오백 이상은 갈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일 차 목표는 한 이천육백 이 정도까지는 보는 것 같아요. 다우나 이제 에스앤피가 어, 삼만 삼천, 사천이백을 넘어간다 그러면 어, 우리나라도 한 이천육백까지는 일단은 어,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